반짝반짝 크리스마스.
반짝.
반짝 반짝 반짝.
작은 별.
이제 즐거운 크리스마스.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루돌프 사슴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
만일
내가 봤다면 했겠지.
불 붙는다 많은 그저 사슴들 놀려대며 울었지.
찌찌.
가엾은 저 루돌프 외톨이가
푸푸푸 되었네.
가사 다 틀렸어.
<laughs> 아, 그냥 막 한 건가요?
그렇지요.
저는 아예 몰라가지고.
원래 크리스마스 때가 되면 이렇게 막 노래 부르는 거예요.
그럼 이제 이 노래를 부릅시다. 창밖을 보라, 창밖을 보라, 나 내린다.
흰 눈이 창밖을 창밖을 보라.
보라, 이게 맞나요?
힘겨울이 왔다. 몰라. 그다음에.
<laughs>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이걸 불러봅시다. 흰눈 사이로. <laughs>
울면 안 돼.
산타 할아버지가 우는 아이에게 우는 아들에게
선물을 안 주시고 딸을 주신대.
<laughs> 이제 이것도 불려요. 뭐더라? 아, 흰눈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상쾌도 하다.
종이 울리면 장단 맞춰서 소리 높여 노래 불러 또 노래 부른다.
에? 징글벨 징글벨. <laughs>
종소리 울려.
<laughs> 아무튼 <laughs> 막장이요?
정말 막장 노래군요. 자, 이제 그럼 책을 읽어볼까요?
네, 아이들의 노래가 끝났어요. 오늘 읽을 책은 크리스마스 분위기에 맞춰서 크리스마스 캐럴. 오늘도 등장한 개구리씨. <laughs> 개구리 씨인지 양인지. 자, 그럼 이제 한번 읽어보도록 하죠.
보물상자 총통 세계의 명작 동화 한국출판문화대상을 받은 크리스마스 캐럴.
원작 찰스 디킨스.
원작 찰스 디킨스, 그림 이은, 연출 꿈바라기.
연출이 아니라 엮음인데요. 이건 뭐죠?
한국 가우스. 세이펜.
아, 세이펜이군요. 역시 이런 글자는 어려워. 자, 오늘은 찰스 디킨스의 크리스마스 캐럴을 읽어보겠습니다. 자, 스크루지를 보여드리죠. 내가 바로 스크루지. 허허허허.
크리스마스 이브날 스크루지는 늦게까지 사무실에 남아 일을 했어요. 나는 일벌레, 으차, 으차, 으차. 직원인 보브가 추워서 난로를 피우려 하자 스크루지가 말했어요.
석탄값은 네 월급에서 뺄 거야.
그 말에 보브는 다시 자리에 앉았어요. 나쁜 사장이군요. 사장인가? 부장님? 그때 스크루지의 조카 프레드가 사무실을 찾아왔어요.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집에서 파티를 할 거예요. 꼭 오세요.
하지만 스크루지는 얼굴을 찌푸린 채 말했어요.
크리스마스가 뭐 별거라고. 싫다.
싫으면 시집가. 스크루지는 크리스마스에 들뜬 사람들이 왠지 불편했어요.
이런 스크루지.
이런 <laughs> 스크루지요? 어? 어? 그날 밤 스크루지는 이상한 꿈을 꾸었어요. 다행히 꿈이군요. 죽은 친구인 마레가 온몸에 쇠사슬을 친친 묶고 나타났어요.
말해. 왜 몸에 쇠사슬 묶고 있어? 말해. 빨리 말해.
<laughs> 이건 계획이 없었는데, 하지만 정말 좋은 라임이군요.
말해 뭐해.
뜨뜨뜨.
살아있을 때 남을 돕지 않아서 그래. 오늘 자네에게 세 명의 유령이 찾아올 거야.
세 명의 유령?
그들의 말을 잘 듣게.
잘 안 들으면 어떻게 되는데? 그렇게 마레는 이상한 말만 남기고 사라졌어요.
말해 뭐해.
펑! <laughs> 어? 스크루지가 다시 잠이 들려는 무렵 한 유령이 나타났어요. 허허허허, 허허허허.
나는 과거의 유령이라네. 날 따라오시게.
목소리가 좋군요. 으차. 내 따라오시게. 업히면 되나요? 그래.
강제로 업었군.
요령을 데리고 간 곳에는 외롭게 앉아있는 젊은 날의 스크루지와 여동생이 보였어요. 여동생. 오, 둘 다 꼬리가 있군요. 달랑달랑.
여기는 제 고향이에요. 내 죽은 여동생. 저 여동생의 아들이 프레드인데 잘 보살펴주지 못했어요.
오, 벌써 깨달음을 얻었군요, 스크루지 씨가. 으차, 으이. 이번에는 런던의 한 상점으로 갔어요.
여기는 제가 젊었을 때 일하던 곳이에요. 주인 페지위크 씨가 보이네요.
페지위크?
크리스마스 이브 때 무도회를 열었어요. 돈을 주고서라도 다시 돌아가고 싶은 날이죠.
내가 바로 페지워크, 아니 페지위크.
정말 젊었을 때는 즐겁게 살았군요.
위크. Weekend. 주말 와라.
이번에는 한 공원으로 스크루지를 데리고 가셔요. 스크루지와 울고 있는 아가씨가 보였지요. 불쌍해라.
내가 사랑하던 여인이에요.
왜 웃고 있지?
돈이 아까워 결혼을 하지 못했어요.
아니, 이런 나쁜...
돈이 아깝다니.
결혼에 돈이 뭐가 문제입니까, 여러분?
돈이 좀 문제가 되긴 합니다, 사실.
유령은 <laughs> 스크루지가 아가씨와 결혼했다면 얼마나 행복했을지를 보여주셔요.
결혼해보세요. 결혼해보면 알게 됩니다.
여기 있잖아요. 봐봐요. 행복하잖아, 이거. 아이들이 스크루지에게
아, 이 장면이 그러면 스크루지가 결혼했을 때의 장면입니까?
네, 상상 속 장면이죠. 아이들이 스크루지에게
아빠!
<laughs> 라고 부르며 안겼어요. 우와!
아, 그땐 내가 어리석었어요.
아이가 3명이에요.
아이고.
다자녀다, 다자녀. 혜택 받겠다.
요즘 다자녀는 2명으로 바꾸기로 했답니다.
3명 아니었어요.
곧 법이 바뀌어요.
그래요? 스크루지는 괴로워서 눈을 꼭 감아버렸어요. 안 되겠다. 으차, 으차, 으차. 으아. 눈을 감자. 다시 시계종이 땡 울리자 또 다른 유령이 나타났어요. 또 다른 유령?
나는 현재의 유령이라오. 따라오시오.
이렇게 짧게 말하고 그냥 가나요? 현재의 유령은 바로 여기 있지요. 보트인가? 하하하하. 으아, 내 손. 스크루지는 가난한 보브 가족의 집으로 갔어요. 모두 크리스마스에 기도를 올리고 있었지요. 보브 가족의 식탁은 초라했지만 아무도 투정 부리지 않았어요.
모두 메리 크리스마스. 스크루지 씨에게도 축복을.
그 말에 부인이 얼굴을 찡그리자 보브가 말했어요.
스크루지 씨도 불쌍한 사람이요. 이런 날 혼자 있을 거예요.
여기서 지켜보고 있네요. 그 스크루지 씨가.
진짜로 스크루지가 보고 있다. 오, 그러네.
<laughs> 염장군?
스크루지 씨 염탐꾼.
오, 이건 현재의 유령이군.
즐거움을 모르는 염탐꾼.
자, 으차. 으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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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보브의 말에 스크루지는 고개를 푹 숙이고 밖으로 나왔어요. 푹. 이건 넘어진 건데요. <laughs> 밖으로 나와보니, 밖으로 나와 사람들을 보니 모두 행복한 표정이었어요. 어느 집 앞에서는 왁자지껄 웃음소리가 났지요. 그들을 보고 있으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아, 더워. 그런데 창에 비친 스크루지의 머리카락이 하얗게 변해 있었어요. 유령 같은데?
아니, 내 머리카락이 왜 이렇습니까?
당신이 그만큼 늙었다는 증거지요.
에?
<laughs> 아, 바로 그때 미래의 유령이 나타났어요. 유령은 스크루지를 시내로 데리고 갔어요.
어젯밤에 스크루지 영감이 죽었다네. 우리라도 장례식장에 가줄까?
오. 하하! 도시락이라도 나오면 가보지. 살았을 때 인정을 베풀었다면 장례식이 그렇게 초라하지도 않았을 텐데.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지금 빈정대는 건가요? 오, 여기 울고 있어요. 바로 앞에.
그래서 미래를 보고 있군.
아니, 바로 뒤에. 뭔가 쓸쓸해. 스크루지는 유령의 다리를 잡고 물어보았어요. 다리를 잡고. 얘가 유령. 헛, 헛, 헛. 다리를 잡고, 헛, 헛. <laughs>
내가 죽었다고요. 게다가 내가 죽은 걸 아무도 슬퍼해주지 않다니. 유령님 제발 살려주세요.
살려주십시오. 그때 눈을 떠보니 자신의 방이었어요. 헛, 나는 눈을 떴다.
휴, 내가 살았어.
스크루지는 창문을 활짝 열었어요. 오, 이렇게 활짝 열었군요. 크리스마스 아침이 밝아 있었지요. 오. 스크루지는 칠면조를 사서 보브의 집에 보내주었어요. 저녁에는 조카 프레드의 집에 가 파티를 즐겼지요. 그날 이후 구두쇠였던 스크루지는 자상한 할아버지가 되었고 사람들과 어울려 행복하게 잘 살았답니다.
와우.
우와.
꿈 한 방에 이렇게 바뀔 수가 있나, 사람이?
그럼 좋겠네요.
보물상자 통통 나오는 이야기군. 여러분, 어쨌든 삶이란 건
이런 거예요. <laughs> 아, 그리고
즐겁게 살다가
우리 아이들이 캐롤을 부르네요.
가는 거예요. 누릴 수 있는 즐거움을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요.
즐겁게 살다 간다고요?
응? 재밌게 늙으시길 바래요.
<laughs> 즐겁게 늙은다니요.
재밌게 즐기시길 바라요.
<laughs> 자, 크리스마스 캐럴 하나만 부르고 갑시다. 갑시다. Jingle bell, jingle bell, jingle bell bell bell. 여기 크리스마스 캐럴이에요.
가사를 몰라.
<laughs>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오랜만에 명작동화를 읽어보았어요.
언제부터인지 그대 멀게 느낀 건.
어제부터인지. 이제 가지요. 가지요. <laughs> 자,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끝!
안녕.
다음에 만나요. 끝.